이제 선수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 동안 보내주신 우리 시즌권 구매 고객 여러분들의 무한한 사랑에 감사를 드리면서 제가 프로에 다음 이어서
아, 시즌이 끝났는데 이런 그 팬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해줘서 구단에 감사드리고요. 선수들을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제 친밀감도 생기고 더 응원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양 케이지씨 화이팅!
네, 시즌 끝나고 또 이제 팬들과 이런 오랜만에 또 만나는 자리에서 어, 선수들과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고요. 어, 이런 자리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. 어, 좀 어, 항상 뭐 말씀드리는 거지만 팬들이 계시기에 선수들이 정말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어, 이런 자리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오늘 정말 즐거웠고 어, 뜻깊은 어, 이벤트였던 것 같습니다. 네.
와시고 응원 계속 많이 해주셔서
또 제 이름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안양 케이지씨 사랑합니다.